안녕하세요. 오늘은 개편된 아크 위트리 하고 거짓말쟁이 악수 아이템을 착용한 채로 이제 근접 공격만으로 얼마나 데미지가 상향이 됐는지 한번 확인도 해볼 겸 가보겠습니다. 실제로 상향됐다 상향됐다 말은 많은데 상향됐네요. <laughs> 상당히 강력하죠. 전기 능력이 연속 타격이라는 버프랑 연계가 되면서 계속 전기 공격이 터지고 있고, 크로스 카운터가 같이 들어가면서 데미지도 계속 뻥이 엄청난 편입니다. 보스 아크 쉴드였죠. 아크 쉴드를 한 번에 녹이고 체력을 지속적으로 회복하기 때문에 죽을 일도 없습니다. 그리고 회피 시 근접 공격이 장전되고요. 그 공격은 또 힐을 하면 회피가 회복이 됩니다. 회피를 하면 근접 공격이 회복이 되고요. 다시 회피를 하고 근접 공격을 하고 반복을 하면 무한히 사용을 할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상당히 준수한 패치입니다. 다만 이렇게 놀지가 애매하긴 한데.